Twins word story. 일본에서 오치를 한 중국의 도자기는 옛부터 강가에서 토끼의 간과 병아리의 뺨으로 꾸며놓고 숭배하는 풍습이 있다. 일본에서
Japan,
오치를 한
Japan.
중국의
China,
도자기는
China.
옛부터 강가에서
River,
토끼의 간과
liver.
병아리의
Chick,
뺨으로
cheek.
꾸며놓고
Adorn,
숭배하는 풍습이 있다.
adore.
일본에서 오치를 한 중국의 도자기는 옛부터 강가에서 토끼의 간과 병아리의 뺨으로 꾸며놓고 숭배하는 풍습이 있다.
Japan, Japan. China, China. River, liver. Chick, cheek. Adorn, adore.
일본에서
Japan,
모치를 한
Japan.
중국이
China,
도자기는
China.
옛부터 강가에서
River,
토끼의 간과
liver.
병아리의
Chick,
뺨으로
cheek.
꾸며놓고
Adorn,
숭배하는 풍습이 있다.
adore.